중국 최대 전기차 업체 BYD가 일본 경차 시장을 정조준하고 있습니다. 일본 니혼게이자이 신문에 따르면 BYD는 내년 일본에서 전기 트럭을 출시하고 경차 규격에 맞춘 소형 전기 트럭 도입도 추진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BYD는 이천오 년 일본에 법인을 설립하고 이천십 년엔 자동차 금형대기업 오기하라를 인수하며 일본 기술 내재화에 힘썼습니다. 이후 전기버스 시장에 진출해 삼백오십 대 이상을 판매하며 업계 일 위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BYD의 이번 전략은 경쟁이 치열한 중국 내수 시장을 넘어 해외 시장 공략으로 확장을 꾀하는 차원입니다. 특히 일본의 경차 시장은 좁은 골목길과 농촌도로, 유지비 절감 등의 이유로 국민 차량이라고 불릴 만큼 인기입니다. 최근엔 친환경 바람을 타고 경형 전기차 비중이 이 년 만에 이 점 육 퍼센트에서 사십육 점 삼 퍼센트로 폭증했습니다. BYD는 경형 전기차 가격을 이백오십만 엔, 약 이천사백만 원 수준으로 책정해 닛산 사쿠라 등 경쟁 모델보다 저렴한 가격 경쟁력을 앞세울 방침입니다. 전문가들은 일본을 경차 이브이 테스트베드로 삼은 BYD가 향후 한국, 인도, 유럽 시장으로 확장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특히 유럽 내 경차 규제 완화 논의가 활발해 일본형 규격이 글로벌 시장에서도 적용될 여지를 넓히고 있습니다. 내수 경쟁의 피로를 넘어 해외로 향하는 BYD의 도전, 세계 자동차 산업의 본고장 일본을 뚫는다면 글로벌 전기차 시장의 균형추가 다시 흔들릴 수 있습니다.